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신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차량 정말 모든 분들께서 이 차량 정말 정숙하고 부드럽다는 거 다 인정하실 겁니다. 그 정도로 정말 이제 독자적인 브랜드로 새롭게 태어난 차량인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제네시스 차량입니다. 네, 현대의 DH가 아닌 이제 제네시스 독자 브랜드의 G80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G80 이제 금액도 상당히 저렴해졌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차량은 시세 대비해서도 한 150만 원 이상 저렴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한번 만나보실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면은 2,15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2016년에 등록한 2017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13만 5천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에 바로 제네시스의 G80 3.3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일단 이 차량 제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 잔고장 없고 안전하면서도 정말 부드러운 승차감에 유지관리비까지 적게 들어갈 수 있는 세단을 찾고 계셨다 하신 분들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외관부터 자세하게 살펴보실 건데요. 이 G80 차량이 이제는 2천만 원 초반대로 예전에 저희가 DH를 찍었을 때 금액대로 많이 떨어졌죠. 그만큼 정말 이제 가성비 있는 모델로 바뀌었고요. 고급 차량다운 그런 디자인과 그리고 앞부분으로 보시면은 범퍼 쪽에 살짝의 변화가 있어요. 이런 크롬 라인들이 좀 더 두꺼워지면서 좀 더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대형 차량답게 전방에 감지 센서들 뭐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금액이 저렴하다고 해서 비인기 색상으로 가져나온 거 아니죠. G80 하면은 대형 세단인 만큼 이 블랙 색상이 가장 인기가 많은데 또 블랙으로 준비했습니다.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측면으로 보셨을 때 휠도 지금 전체적으로 휠 스크래치 거의 없이 전체적으로 매우 깔끔한 컨디션에 타이어 컨디션 지금 한 60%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측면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G80 차량 정말 이 세단의 기본기를 그대로 갖고 있는 차량이거든요. 딱 봤을 때 모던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 그리고 지금 보셨을 때 전체 외관 컨디션도 매우 깔끔하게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뒤에 휠도 보실 건데요. 뒤에 휠도 동일하게 스크래치 거의 없이 매우 깔끔한 컨디션에 뒤에 타이어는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답게 휠 사이즈도 상당히 큰 휠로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면부 쪽으로 한번 넘어올 건데 후면부도 약간의 변화들이 있거든요. 네, 일단 이렇게 밑에 쪽으로 보시면 사각 팁의 머플러로, 듀얼 머플러로 좀 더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 라이트, 리어 램프 디테일이 조금 달라진 모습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국산 차량 트렁크 정말 엄청 크죠. 그리고 이 차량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답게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트렁크 보시면은 지금 트렁크 매트까지 깔아주셔가지고 전 차주분이 정말 차를 아끼고 관리 잘했다라는 게 느껴지고요. 공간적인 부분으로는 골프백 4개 충분하게 들어갈 정도의 어마어마한 사이즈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뒤에 있는 전동 트렁크도 지금 작동 상태 매우 부드럽게 잘 되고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수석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이쪽으로 보셔도 블랙 색상인데 지금 문콕도 거의 보이지 않고요. 스크래치도 없이 전체적으로 매우 깔끔하게 관리 잘 해놨는데요. 이 차량 이렇게 외관 한번 보셨으니까 들어가서 왜 프리미엄 세단 하는지 이 실내 옵션들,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지금 실내 관리 상태도 너무 좋고요. 전 차주분께서 실내도 깔끔하게 관리 잘한 게 느껴집니다. 이 차량 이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 건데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부드러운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관리 잘 해놓은 차라는 게 느껴집니다. 일단 이제 옵션들을 살펴봐 드릴 건데요. 운전석과 조수석 보시면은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오디오도 렉시콘의 오디오로 들어가 있거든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다 보니까 오디오까지도 신경 많이 쓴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앙 쪽으로 한번 넘어올 건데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ECM 하이패스 룸미러, 이 G80의 앞에 그릴 디자인과 비슷한 육각형의 디자인으로 되어져 있는데 지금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네, 그리고 그 뒤에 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블랙박스도 상당히 고가의 지금 블랙박스로 설치를 해주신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터치가 가능한 9인치 사이즈의 내비게이션이 순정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네, 외관에서 설명 안 드렸던 이런 around view 시스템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고 옆에 around view 시스템으로 주차하거나 주행하실 때도 좀 더 편안한 도움을 줄 수 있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아래쪽에 이렇게 네, 아날로그 시계도 제네시스 마크가 들어가 있는 아날로그 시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 좌우로 보시면은 dual full auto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CD changer, 거기에 네, DVD 기능이 가능한 CD까지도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당연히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네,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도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옵션들 상당히 좋아졌죠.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실내에서 확실하게 느껴지는 부분, 바로 전자식 기어 노브로 바뀌었습니다. 네, 일반 기어 노브가 아닌 전자식 기어 노브이기 때문에 사용하기도 확실히 편하고요. 네, 정말 딱 깔끔한 디자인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이 내비게이션을 조절할 수 있는 DIS jogger 버튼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기능까지 모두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핸들 쪽으로 한번 넘어올 건데요. 네, 핸들로 보시면은 핸들도 지금 전체적으로 네, 버튼들 꽉 차 있는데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오른쪽엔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왼쪽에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들, 그리고 핸들 뒤쪽으로 보시면은 당연히 네, 스포티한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는 이런 paddle shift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 핸들도 전동식으로 이렇게 telescopic 기능 지금 완벽하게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잖아요. 위에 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차량 네, 스페어 키까지 두 벌 모두 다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구성품 쪽까지도 완벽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앞자리 공간 보셨으니까 뒤로 넘어서 이제 뒷자리 공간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G80 차량, 국내에 지금 들어가 있는 차들 중에 대형 차량으로, 대형 세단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지금 무릎 공간, 머리 공간은 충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뒷자리 공간성에서도 부족함 전혀 없고, 보시면은 뒷자리까지도 이렇게 프라이버시를 위한 사이드 커튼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armrest를 내리게 되면은 뒤에서도 이 조수석을 조절할 수 있는 walk-in 스위치 이렇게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뒷자리도 이렇게 열선 시트 3단으로 모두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멀티미디어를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 동일하게 조거 시스템들이 뒤에까지도 탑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뭐 옵션 쪽에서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보셨는데요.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 바로 엔진 컨디션도 이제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일단은 제네시스 브랜드, 이 제네시스로 바뀌면서 좀 더 정숙하고 좀 더 부드러워졌거든요. 진짜 엔진룸을 열어놔도 확실히 조용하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진동도 하나 없는데요. 바로 한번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지금 화면에서도 보시다시피 엔진이 흔들린다는 것 자체를 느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정말 정숙하고 정말 부드러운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엔진 컨디션까지도 나무랄 데 없는 완벽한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이제 다시 한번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2016년에 등록한 2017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13만 5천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에 바로 이 국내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의 G80 3.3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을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세 대비해서 한 150에서 200만 원 정도 저렴하게 책정이 된 차량이고요. 오늘만큼은 2천만 원 초반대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2,150만 원입니다. 네, 정말 정숙하고 부드러우면서도 가족을 위한 차량으로 최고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아래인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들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들 찍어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 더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